Hi.
Hi. 언주역 쪽에 있는 이디야랩 왔습니다.
여기가 이디야에서 만든 데인데 빵 종류도 엄청 많고 바리스타 분들이 이렇게 커피를 내려준다고 해서 왔어요. 고급진 이디야.
어, 그래서 여기서 빵 같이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고!
자, 이디야 커피랩. 어, 어, 문이 열려. 어머, 열어주셨어. 감사합니다. 로스팅하는 곳이래. 빵 구경하러 가자. 자, 여기 샌드위치류들 팔고요. 옆으로 가보시죠. 여기 빵 나오는 시간이래요. 누가 그러더라고. 여기 그 식빵 그 한 장도 파는데 식빵이 너무 맛있대.
요거. 이게 한 장이야. 이거 하나 살까?
아, 그게 너무 맛있대. 그래?
두 장이네?
이게 맛있다고 추천받았어요.
응. 난 이거, 일단.
그래?
이 안에 크림이 있을 거라 믿어.
응.
짠. 앙버터? 앙버터 먹을래?
어, 저 앙버터 좋아요. 호두 앙버터.
앙버터. 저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어, 페스트리 슈.
오. 슈, 그 페스츄리 안에 슈가 있는 건가 봐.
응, 응. 크림 브륄레.
받아봤네.
와, 신기하다. 짠.
얍. 얍.
자, 일단 이만큼 샀고, 저 이제 케이크류로 넘어가 볼게요.
가시죠.
짠.
와, 구천 원이야.
먹어봐.
살까?
응.
크레이프 케이크만 사면 되겠지?
어.
오케이.
이런 데서 이런 걸 시키면 여기 앉아가지, 여기 앉아가지고 내리는 걸 먹는 거지.
응.
어, 그렇게. <laughs> 저희가 시킨 거는 이거예요. 이게 여거.
우와.
음, 신기하다.
주술 같아, 주술. <laughs>
<laughs> 오, 막 올라, 어머머, 밑에 봐.
음, 우와, 진짜 과일 맛 나, 그치?
커피 같지가 않지?
어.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후. 문도 열어주시고 닫아주고 완전 공주다, 공주.
음. 하지만 현실은 개미 일하러 갑니다.
가시죠.
고!
아이.
이디야랩은 확실히 약간 기존 이디야 매장에서 조금 더 시그니처 매장?
응, 응.
이디야 박물관? 같은 느낌이었어요.
응.
왜냐면 들어가자마자 바로 옆에 로스팅하는 그런 게 딱 다 전시가 되어 있고,
그리고 좀 약간 대접받는 느낌이랄까?
음.
왜냐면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 따로 계셔가지고 열어주고 닫아주고
음. 들어가자마자 되게 웅장하고 빵이 생각보다 라인업이 되게 많아요.
빵빵해요.
어.
동네에 있는 이디야랑은 급이 다른 그런 느낌.
음. 어, 완전 완전 다른. 그 위가 이디야 본사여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 저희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빵!
와, 빵 냄새 장난 아닌데?
그치?
어.
우유 냄새 장난 아니야?
약간 자기 주장 강한 빵 냄새.
응.
그리고 되게 촉촉해요, 빵이.
맞아.
오.
촉촉. 오, 잘했다. 음. 반죽을, 반죽을 엄청 잘하는 느낌이야.
촉촉하긴 하다. 음.
찰져요. 아니, 블로그를 봤는데 어떤 분이 이 식빵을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사야 된다 그래서 샀는데 그냥 프리미엄 라인 식빵 같은 느낌이에요.
음.
쫀득쫀득하고 달달하고.
약간 탕종식 빵? 음.
음, 음, 근데 맛있긴 하다.
음, 맛있는 빵이긴 해. 이거 약간 토스팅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거기 매장이 특이한 게 그 토스트기 있었잖아.
음, 음, 음.
그 토스트기에 구워서 먹었으면은 진짜 맛있었을 것 같아.
와.
음, 잼 안 발라 먹어도 음, 맛있는 식빵이에요.
음. 근데 딱 거기야.
음, 맛있는 식빵.
음. 음. 끝!
이건 앙버터입니다.
팥이랑 버터랑 약간 비율이 반반인 것 같은 느낌이죠?
음.
건포도가 있는 빵이에요.
아, 건포도.
사실 제가 건포도 있는 빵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저도요. 오, 두- 두꺼워, 두꺼워.
음, 버터 요렇게 생겼고.
두 개 잘라서 넣었구나.
음, 음, 음. 원래 빵은 다 가위야.
네.
야. 근데 나는 버터랑 팥이 반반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팥이 훨씬 많네.
맞아.
팥 비중이 더 높은 앙버터예요.
응.
원래 그런가? 팥이 되게 달아.
근데 나는 빵이 조금 더 바삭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빵이 조금 내 기준에 살짝 질긴 편인 것 같아.
응, 아, 바게트랑 맞아. 우리가 여태 먹어봤던 팥 중에서 좀 굉장히 단 편.
응, 약간 인위적인 단편.
어, 좀 많이 달아요.
응, 응, 응.
응.
아이스크림에 들어가는 팥 같아. 난 너무 달아서 이 팥을 살짝 덜어내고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팥은 좀 달다.
그러니까 버터가 조금 더 두껍고 난 조금 더 두꺼웠으면 좋겠어.
음, 좀 버터 맛이 묻혀.
음, 음, 음.
팥이 너무 달아서.
팥 양을 조금 줄이거나 버터 양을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솔루션.
음.
또로롱.
오, 페스츄리.
오, 대박이지?
야, 진짜 예쁘게 생겼다.
어.
생각보다 묵직해요. 그리고 부들부들하다.
음.
여기 이렇게 슈크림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오, 오, 바닐라빈.
음. 근데 바삭하진 않아, 슈가 파우더 때문에. 근데 약간 퐁신퐁신한 느낌?
음.
음, 설탕이 아삭아삭 씹혀. 그치?
음.
응.
이것도 반죽이 약간 식빵이랑 비슷한 것 같아.
응. 근데 나 크림에서 버터 맛이 나는 것 같아. 맞아?
음, 음, 약간 그런 것 같아.
응.
꾸덕한 슈크림이야.
응. 아, 근데 어디서 마늘빵 냄새가 자꾸 마늘빵 맛이 나는 것 같지?
음, 음, 음.
그치? 어디서 마늘빵이 자꾸.
약간 마늘빵 맛도 살짝 나.
어, 왜 나지?
이거 진짜 그냥 슈크림빵인데?
근데 일반적인 그 슈크림, 싸구려 슈크림은 일단 아닌데,
음, 음, 음. 진짜 꾸덕한 슈크림이고 겉에가 쫀득한 빵피여서 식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오히려 이 단맛이 여기 없기 때문에 요 슈가 파우더가 채워주는 단맛 정도?
음, 일반 빵집에서 파는 슈크림빵보다 진짜 꾸덕꾸덕해요.
슈가 파우더 아삭아삭 씹히는 게 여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요 슈크림빵.
음, 음, 음.
음.
고급진 맛.
고급진 슈크림빵 맛.
크림 브륄레 빵.
이게, 음. 이게 위에가 이렇게 설탕이 토치로 이렇게.
어, 바삭해?
약간 미니 식빵이어서 손바닥만한 크기? 한 요 정도 돼요.
이 정도.
응, 응, 요 정도. 요 정도 크기입니다.
아, 똑같은 크림이다.
설마.
그지?
음. 그 아까 방금 먹었던 그 빵의 슈크림이 못 쓴 다음 표.
아, 가위로 할걸. 여러분은 칼로 자르세요. 손으로 하면 이렇게 돼요.
엉망진창.
음, 음,
음, 달고나 맛. 진짜 달고나 맛. 그 설탕의 탄맛까지 나요.
음. 근데 방금 먹은 거랑 안에 크림이 똑같은데 빵이 달라서 그런지 모르는데 완전 다른 느낌이다.
이 크림 자체가 진짜 단맛이 없으니까 겉에가 단맛인 빵들로만 계속 같이 하나 보다.
음. 와, 뭔 말하는지 알겠어. 진짜 쓰다.
음, 그지?
음, 음. 크림 브륄레라서 이 위에가 다 설탕이잖아.
음,
엄청 달 것 같은데 또 은근 그렇게 달진 않아요.
음.
음.
근데 나는 이것보다는 아까 그 도넛이 나. 아, 그 페스츄리.
어, 음, 음, 음.
응.
나도. 자, 이거는 딸기 데니쉬입니다.
음.
짠.
따란딴딴딴딴. 약간 크림치즈 같지 않아?
음, 약간 꾸덕하다.
음.
오, 약간 꾸덕해.
근데 이거는 소리가 좋을 것 같아.
에이에스엠알이다. 등 긁어주는 거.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도 결은 아주 잘 살려져 있어요.
음.
이렇게.
음, 딸기 크림치즈야. 새콤해.
음, 근데 식감 진짜 좋다, 이거.
응, 응. 베이글에 발라먹는 딸기 크림치즈 맛.
난 그 맛 나. 필라델피아의 크림치즈.
그치?
딸기 크림치즈.
근데 어, 딱 그 맛이야.
음. 음. 근데 이렇게 바삭한 건 좋아.
응. 근데 크림치즈 양이 생각보다 상당해, 이 정도니까.
음. 음.
응. 이 빵만 먹어도 맛있어.
음.
근데 난 크림치즈가 좀 많아서 이거를 한 번에 먹으면 좀 물릴 것 같아.
맞아.
응.
약간 좀 펴발라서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음, 음. 너무 뭉쳐있어서.
근데 크림치즈 좋아하는 사람들은 양이 많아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크림치즈가 특별하게 막, 와, 엄청난 맛이다. 이건 잘 모르겠고, 그냥 우리가 평소에 먹었던 딸기 크림치즈 맛이다.
응, 딱 그 맛. 이게 무엇이냐? 오사카에 하브스 케이크라고 있어.
음.
크레이프 사이에 과일 왕창 넣고 파는 데가 있는데 똑같은 비주얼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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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가격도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구천 원.
아, 비싸다.
이디야는 케이크를 얼마나 잘 만들까 싶어서 한번 한 조각 사와봤습니다.
근데 저희가 가지고 와가지고 살짝 무너졌는데 감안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음, 그냥 맛있어.
음, 음,
맛은 있는데, 음, 구천 원 주고 먹을 건 아닌 것 같아.
음.
음. 근데 우유 맛이 살짝 나는 크림인데 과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 우유 맛이 묻혀요.
근데 그만큼 과일이 많이 들어있다는 건 좋은 거 아니야?
음, 그만큼 또 비싸지.
그치. 그래서 비싼 것 같아.
음, 음.
생과일, 생 블루베리예요.
음. 그리고 시트는 촉촉한 편.
음,
음. 그리고 크레이프도 되게 얇게 노릇노릇하게 잘 말아서 케이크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 홀케이크 좀 비싸긴 하더라고.
음, 음. 맞아. 아까 사만 이천 원짜리더라고요.
어, 좀 비싸요.
저희 먹고 싶었는데 비쌌어. 못 샀어요.
음. 그래서 뭐 기회 되셔서 근처 가신다면 사기는 가, 뭐 돈은 그래도 아깝지 않을 정도일 듯합니다.
음, 음. 자, 이것은 브라우니.
좀 두툼해요.
음,
뚜레쥬르나 파리바게트에서 파는 브라우니랑 똑같이 생겼고 가격도 똑같은 것 같아. 이천 원.
음, 크기도 비슷해.
응. 약간 파운드 케이크 느낌 나고.
음, 음, 안 나.
약간 파운드 케이크 조금 꾸덕한 정도. 응. 근데 난, 난 조금 났어.
자국이 안 나요. 봐봐. 어? 그러네?
그치? 난 좀 났지?
응.
응.
왜 나는 없어? 이거 약간 내가 먹은 느낌은 그 느낌이야. 단백질 빵.
아, 단백질?
단백질 빵 같은 느낌.
어때?
어이씨, 너 건 꾸덕하고 내 건 왜 이래?
이거를 이렇게 하면서 이빨을 꾹 누르면서 먹어. 음.
음,
생각보다 많이 달지는 않아요.
이렇게?
응, 근데 여기서 더 눌러야 돼. 이게 스킬이 있다고.
그게 먹는 거야?
스킬이 있다고.
그냥 먹으면 안 돼?
스킬이 있다고.
이게 누르면서 먹어야 돼?
응.
<laughs> 아니 근데 원래는 진짜 꾸덕한 거는 그냥 막 먹어도 생기잖아.
보여주려고. 그치? 근데 이거는 초코 함량이 적으니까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초코 파운드 케이크.
응. 응. 음. 먹을 만은 한데 막 엄청 음, 엄청 그 뚜레쥬르가 조금 많이 꾸덕하잖아.
응.
거기에 비하면은 음, 그냥 빵 수준?
응. 자, 저희가 이디야랩의 빵을 다 먹어봤는데요. 사실 저는 어, 크게 임팩트가 있었던 건 없었어요.
빵이 없어요.
어, 그래서 반응이 조금 약간 되게 뜨뜨미지근했다 그래야 되나?
맞아. 큰 리액션이 없었어.
음, 난 오히려 그 일반 매장에서 파는 스틱 치즈케이크 알아?
응!
그거 맛있고 그 슈 있어요. 비스킷 슈 같은 거 이디야에도.
안 먹었어.
일반 매장 빵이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둘 다 결론은 이게 제일 맛있었다.
식빵. 음. 사실 근데 기본을 잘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기는 해.
어.
근데 여기가 식빵 종류가 데니시 식빵이랑 밤 식빵, 어, 이랑 요거 통식빵 이렇게 팔더라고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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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다음에 보면은 식빵만 먹어도 괜찮지 않을까?
응. 맞아. 거기, 거기 토스트기 있으니까 꼭 토스트기 한번 돌려 드셔보세요.
응. 응, 응, 응.
그러니까 다른 빵이 맛 없었다는 건 절대 아니고, 어,
응. 임팩트가 강한 거는 와 이거 뭐야? 약간 이거는 아닌데 그래도 은은하게 제일 생각나는 건 식빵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어, 음, 음, 맞아요.
음, 어, 뭐 그 근처에 왔다. 특별한 이디야에 가고 싶다. 나는 이디야 짱팬이다.
음.
하면은 가보셔도 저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차가 발렛이라서
<laughs> 아니, 빵집 장점이 진짜야.
거기는 진짜 온갖 강남의 고급차들이 다 있어요.
어. 차 구경하고 싶은 분들 가셔도 좋아요.
좀 강추합니다.
어.
음. 어.
그래서 고급진 이디야를 가고 싶으시다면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안녕.